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형 채널에 놀러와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나름 뷰티업계에 종사를 하면서 그래도 요즘 메이크업 트렌드를 보면은 요즘에는 광빡 하이라이터로 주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하면서도 내 본연의 피부가 입체감이 있고 쓰리디적인 느낌으로 표현되는 게 조금 더 예뻐 보이기도 하고, 아, 저 사람이 원래 그냥 그런 볼륨감을 가지고 있고 저는 입체적으로 생겼구나, 그런 게 트렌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확실히 본연의 그 내추럴한 광과 그리고 본연의 그 화이트한 느낌을 살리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나름 숨어있던 꿀템, 숨어있는 꿀템은 아니죠. 요즘 나름 잘 나가고 있던 제품들을 픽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이 두 가지 제품이에요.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글로우 브리더블 비비크림 중에서도 화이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삐아 오스테이 컨실러 중에서 공공 번 밀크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지금 딱 색상만 보시면은 아니 이 컬러를 얼굴에 바를 수가 있어? 이런 거는 막 십삼 호에서 십칠 호 피부만 바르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절대 아니에요. 저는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 정도 되는 피부톤이거든요. 심지어 약간 거의 웜톤에 걸쳐있는 피부톤이라서 절대 이런 화이트 컬러를 바르면은 붕붕 뜨기 마련인데 얘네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자, 그럼 첫 번째로 글로우에서 나온 이 비비크림 먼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컬러를 먼저 전체적으로 깔아준 다음에 삐아의 컨실러를 사용해주곤 해요. 근데 여러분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만한 게 색상이, 에? 이 완전 순백색 페인트 아니에요? 하시는 순간 그냥 그대로 하자마자 싹 들어가면서 맑아지는 이 톤 보이세요? 지금 보시면은 제 피부 속으로 수채화 물감처럼 들어갔죠. 그래서 양쪽 비교해보면은 여기는 지금 안 바른 손, 여기는 바른 손. 그래서 그냥 맑고 뽀용하게 진주알을 곱게 갈아서 안쪽에다가 녹여서 넣어줬나 싶을 정도로 그냥 안색이 맑아지는 톤처럼 바뀌게 해줘요. 그래서 얘를 먼저 베이스로 써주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쓰고 있는 파운데이션이랑 믹스를 해주시잖아요. 정말 진짜 죄송하지만 마치 제가 잠깐 어? 나 쿨톤이 됐나? 약간 뉴트럴한 쿨? 이 정도 생각이 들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비비크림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얼굴에다 살짝 지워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laughs> 제가 오늘 이 두 개를 사용하고 왔거든요. 자, 지우면은 확실히 차이 보이시죠? 자, 여기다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올려주시고 첫 번째로는 살짝 펴주세요. 벌써부터 느낌 자체가 부들부들한 느낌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쿠션으로 그대로 팡팡팡. 제가 좋아하는 에스쁘아 퍼프 사용해 줄게요.
그냥 여러분 이게 붕붕 뜨지가 않아요. 그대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내 피부톤인 것처럼 어우러지고 darkening 현상이 저는 되게 많이 사라져서 너무 좋았거든요. 팔자주름이라든지 눈가주름이라든지 이런 주름 부각도 되게 없는 편이었어요. 자, 보세요. 벌써 톤이 거의 똑같아지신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러고 나서 그냥 얼굴에다가 내가 쓰고 있던 기본의 쿠션을 얹어주시면은 막 그냥 그렇게 색상이 막 엄청 붕붕 뜬다거나 막 톤업이 톤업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아 조금 화사해졌다, 맑아졌다, 요 정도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되게 예뻐요. 그리고 어느 정도 아 살짝의 반광이 돈다, 요 정도 느낌 보이실 거예요. 예쁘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제가 이제 삐아의 제품을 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는 삐아 같은 경우에는 워낙 컨실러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이 글로우 제품보다는 조금 더 살짝은 되직하다. 근데 일반적인 컨실러보다는 조금 더 노멀하게 음, 컨실러와 파운데이션의 중간 타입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너무 두껍지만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제가 어떻게 쓰고 있냐면, 사실 앞볼에서는 글로우가 요즘 너무 잘 잡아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콧대에다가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어떻게 사용을 해줄 거냐, 우선 스파츌라로 나와있기 때문에 우선 코를 지우고 먼저 보여주네요. 아 웃겨 나는 진짜. 자, 여기서 이렇게 진짜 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자, 이거를 제가 그냥 여러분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쓱 하자마자 요렇게, 그러니까 코에 막 끼거나 그러지 않고 모공도 잘 메워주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마에도 올려주는 편이고 턱에도 올려주는 편인데 여러분들께서 양 조절하시면 돼요. 그리고 글로우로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부위는 요런데 요런데 요런 데만 살짝 더 올려주셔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게 공공번 밀크 컬러잖아요. 근데 깜짝 놀라지 마세요. 약간의 픽싱을 시켜준 다음에 두들두들 하자마자 그냥 바로 콧대가 생겨요. 여기 보세요. 쭉 내려오는 이 하얀 색감의 하이라이팅 존 보이세요? 그러니까 마치 이 안쪽에 내 뼈 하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아 분필 이렇게 심어놓은 느낌이 아니라 내 피부와 살과 되게 잘 어우러지면서 안쪽으로 색감이 들어가고 하이라이팅 존을 되게 잘 밝혀주죠. 근데 막 예전처럼 펄 입자감이 띵띵띵띵 빵! 빛에 반사해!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되게 예뻐 보이고 에이아이가 딱 쓰리디를 만들었을 때 그 느낌처럼 얼굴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느낌이잖아요. 저는 이 상태로 여기다 쿠션 팩트 한 번씩 두드려 주시면은 그대로 내 얼굴이랑 어우러지면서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하면서 나름 뷰티 종사자로서 정말 수많은 제품을 쓰고 있지만 이제 가을 메이크업이 아무래도 음영 메이크업을 조금 많이 하실 거란 말이에요. 음영 메이크업을 하실 때 이런데 이런데 음영이 들어가다 보면은 하이라이팅까지 했을 때는 너무 땅땅 그리고 음영, 음영 하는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게 내 본연의 피부가 아, 원래 이 사람은 하이라이팅 존이 타고났구나 살려주시고 음영만 넣어주시잖아요. 그러면 진짜 beautiful 너무나 gorgeous해요. 이 느낌을 여러분들께서 오늘 알아가시는 느낌으로 제가 이렇게 두 가지 템을 갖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글로우 제품과 삐아의 오 스테이 컨실러 이 두 가지 제품으로 밀크 컬러, 화이트 컬러 보여드렸는데요. 제 오늘 꿀팁과 꿀 제품이 너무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요, 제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앞으로 제가 나름 뷰티를 하면서 너무나 좋았던 아이템들 무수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저 채널 열심히 할게요. 오늘도 인형 채널에 놀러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